육십 세 이상 남성의 약 네 명 중 한 명은 자신도 모르게 뇌졸중의 경고 신호를 지나쳐버린다고 합니다. 그러다 어느 순간 몸이 말을 듣지 않고 말이 어눌해지며 아내 앞에서 작아진 자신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희망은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릴 단순한 아침 습관 몇 가지만 바꾸어도 뇌 건강과 남성으로서의 자신감을 오래 지킬 수 있습니다. 혹시 아침에 멀쩡히 일어났다가 갑자기 어지럽거나 몸에 힘이 빠지거나 왠지 모르게 이상한 기분이 들었던 적 있으신가요? 만약 당신이 육십 세 이상이라면 그 순간을 절대 가볍게 넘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많은 어르신들에게 뇌졸중은 요란한 경고 없이 조용히 다가옵니다. 대부분 처음에는 그저 별거 아닌 증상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그 신호들을 무시하고 지나치면 어느 날 갑자기 몸이 움직이지 않거나 말이 꼬이고 기억이 사라지는 순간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건 겁을 주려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여러분의 뇌자립심, 그리고 삶의 품위를 지키는데 꼭 필요한 정보를 부드럽고 따뜻하게 나누고 싶어서입니다. 사실 많은 뇌졸중은 우연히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매일 아침 반복하는 작은 습관들 속에서 조용히 쌓여가는 결과일 수 있습니다. 겉보기엔 정상이고 심지어 건강해 보이는 그 습관들이 실제로는 뇌 혈류를 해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좋은 소식도 있습니다. 아침마다 단 몇 가지 간단한 변화만 줘도 뇌졸중의 위험을 눈에 띄게 낮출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많은 시니어분들이 무심코 반복하고 있는 일곱 가지 아침 습관에 대해 함께 알아보고 그 대신 어떤 습관을 실천하면 뇌를 선명하게 유지하고 건강하게 지킬 수 있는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 이 영상의 어느 부분이라도 공감되셨다면 댓글로 이야기 남겨주세요. 여러분은 혼자가 아니며 당신의 경험이 다른 분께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긴 여러분처럼 따뜻하고 현명한 어르신들이 함께 배우고 나누며 살아가는 공간입니다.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바로 벌떡 일어나 움직이시는 분들 많으시죠? 해가 떴고 하루가 시작됐고 뭔가 해야 할 일이 많으니 얼른 일어나야 할 것 같기도 합니다. 자연스러운 습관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신 사실이 있습니다.
아침에 갑자기 몸을 일으키는 그 순간이 조용히 뇌에 부담을 줄 수 있다는 점입니다. 밤새도록 잠을 자는 동안 우리 몸은 매우 안정된 상태에 있습니다. 심박수도 느려지고 혈압도 낮아지며 혈류 속도도 줄어듭니다. 특히 뇌로 가는 혈류도 평소보다 느려져 있습니다. 그 상태에서 갑자기 누운 자세에서 벌떡 일어나면 혈압이 순간적으로 크게 떨어질 수 있습니다. 이것을 기립성 저혈압이라고 부릅니다. 이 현상은 생각보다 훨씬 흔하고 특히 고령자에게 더 위험합니다. 이때 나타나는 증상은 매우 미묘할 수 있습니다. 어지러움, 중심을 못 잡는 느낌, 잠깐 동안의 실신 같은 증상입니다. 사소하게 여겨질 수 있지만 사실 이건 뇌에 산소가 충분히 공급되지 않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혈관이 약해지거나 순환이 원활하지 않은 분들에게는 이 순간이 작은 뇌졸중 또는 전조 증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해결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그리고 이 분도 채 걸리지 않습니다. 아침에 눈을 떴을 때 급하게 움직이지 마세요. 먼저 천천히 숨을 깊게 들이쉬고 내쉬세요. 그 다음 손과 발을 가볍게 움직여 보세요. 몸을 좌우로 살짝 돌려 앉은 후 발을 바닥에 딛고 오 초에서 십 초 정도 멈춰 있으세요. 그제서야 천천히 일어나면 됩니다. 이 단 일, 이 분의 여유가 뇌를 수년간 지켜줄 수 있습니다. 느려서가 아니라 똑똑해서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혹시 아침에 일어날 때 어지럽거나 균형감이 흐릿했던 적이 있으신가요? 그게 단순히 나이 탓만은 아닐 수 있습니다. 몸이 우리에게 조용히 경고하고 있었던 것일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의 이야기를 댓글로 나눠주세요. 비슷한 경험을 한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께 작지만 강력한 습관 하나를 말씀드려도 될까요? 많은 육십 세 이상 어르신들이 종종 잊곤 하지만 이 습관 하나만으로도 뇌를 오랫동안 지킬 수 있습니다. 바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 한 잔을 마시는 것입니다. 너무 간단하게 느껴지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습관은 생각보다 훨씬 중요합니다. 우리는 잠을 자는 동안 약 칠, 여덟 시간 동안 아무것도 마시지 않습니다. 그 시간 동안 호흡과 땀을 통해 몸속 수분이 서서히 빠져나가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 이미 가벼운 탈수 상태에 들어가게 됩니다. 우리의 뇌는 약 칠십오 퍼센트가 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수분 부족에 가장 예민하게 반응하는 기관입니다. 이 상태에서 하루를 시작하면 혈액은 평소보다 더 끈적해지고 뇌로 가는 순환이 둔해지며 혈압도 자연스럽게 올라갑니다. 즉, 아침부터 뇌에 부담을 주는 상태로 하루를 시작하는 셈이죠. 특히 고혈압이나 순환기 질환을 앓고 계신 분들 혹은 이뇨제 같은 약을 복용하고 있는 분들에겐 더 위험할 수 있습니다. 이뇨제는 체내 수분을 더 많이 빠져나가게 하니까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주 간단합니다. 커피나 차를 마시기 전에, 약을 복용하기 전에 먼저 상온의 물 한 컵을 마셔주세요. 차가운 물도 아니고 뜨거운 물도 아닌 부드러운 온도의 물이면 충분합니다. 이 물 한 잔이 뇌로 가는 산소 전달을 도와주고 혈액을 묽게 만들어주며 몸 전체를 부드럽게 깨워줍니다. 마치 창문을 열고 신선한 공기를 들이마시는 것처럼 뇌 안에도 상쾌한 순환이 일어납니다. 혹시 이미 이 습관을 실천하고 계신가요? 아니면 내일부터 한번 해보고 싶으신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변화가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또 다른 분에게 큰 영감을 줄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아침 식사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요? 여러분은 보통 아침에 어떤 음식을 드시나요? 시리얼 한 그릇, 토스트 한 장, 치즈를 곁들인 스크램블 에그. 겉보기에 아무 문제 없어 보이고 흔한 건강식처럼 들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많은 분들이 놓치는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숨은 소금, 즉 나트륨 함량입니다. 소금은 단순히 식탁 위에 소금통에서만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가공된 빵, 즉석 오트밀, 시중에 판매되는 그래놀라바, 소시지, 심지어 건강해 보이는 통곡물 시리얼에도 꽤 많은 소금이 숨어 있습니다. 아침 식사 시간에는 본래 혈압이 자연스럽게 상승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숨겨진 나트륨까지 더해진다면 어떨까요? 특히 고혈압이 있거나 혈관이 약해진 어르신에게는 이 아침의 염분 과잉이 뇌혈관에 큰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그 결과 뇌졸중, 기억력 저하, 갑작스러운 어지러움과 혼란 같은 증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희망적인 소식도 있습니다. 좋아하는 음식을 완전히 포기하지 않고도 해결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맛이 첨가된 즉석 오트밀 대신 플레인 오트밀에 신선한 베리나 무염 견과류를 더해보세요. 소시지나 치즈가 듬뿍 들어간 계란 요리 대신 삶은 달걀과 아보카도 혹은 통곡물 토스트로 바꿔보는 것도 좋습니다. 이처럼 작은 변화 하나만으로도 아침 식사에 나트륨 섭취량을 수백 밀리그램이나 줄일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아침 한 끼의 나트륨을 삼백에 사백 밀리그램 이하로 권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자주 먹는 가공식품들은 한 번 먹는 양만으로도 그 기준을 훌쩍 넘는 경우가 많습니다. 더 무서운 건 맛이 짜지 않더라도 나트륨이 많다는 점입니다. 다음번에 식품 라벨을 읽으실 때 혹은 아침 식사를 준비하실 때 잠깐만 다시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의 뇌가 분명히 고마워할 겁니다. 혹시 아침 식사에서 나트륨을 줄이기 위해 실천하고 계신 좋은 방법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이 또 다른 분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려 볼까요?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가장 먼저 찾게 되는 건 무엇인가요? 많은 분들이 따뜻한 커피 한 잔일 것입니다. 그 부드러운 향과 따뜻한 느낌, 그 한 잔이 있어야 하루가 시작된다고 느끼시는 분도 계시죠. 하지만 육십 세 이상 어르신이라면 빈속에 커피를 마시는 습관이 조용히 뇌에 부담을 줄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커피를 아무것도 먹지 않은 상태에서 마시면 몸은 강하게 반응합니다. 카페인은 아드레날린 수치를 올리고 심박수를 높이며 혈관을 수축시킵니다. 결국 혈압이 갑자기 솟구치게 됩니다. 젊었을 때는 이 변화가 큰 문제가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육십 세 이상에서는 이야기가 다릅니다. 혈관이 예전보다 덜 유연하고 혈압 조절이 더 까다롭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아침에 급격한 자극은 뇌혈관에 부담을 줄 수 있고 결국에는 작은 뇌졸중, 부정맥, 기억력 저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커피를 포기해야 할까요? 절대 아닙니다.
문제는 양과 타이밍, 그리고 함께하는 음식에 있습니다. 이렇게 실천해 해보세요. 일. 먼저 물 한 잔으로 수분을 보충해 주세요. 이. 그 다음 삶은 달걀 한 개, 과일 한 조각, 통곡물 토스트 한 장 같이 간단하고 뇌에 조, 아, 좋은 아침 식사를 하신 후 마지막으로 커피 한 잔을 천천히 즐기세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커피에 넣는 프림과 설탕도 주의해 주세요. 생각보다 많은 염증 유발 성분이 들어있을 수 있습니다. 커피는 적당히 마신다면 해롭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 몸은 더 이상 사십 대가 아닙니다. 이제는 습관을 이끄는 사람이 아니라 습관을 이끄는 사람이 되어야 할 시기입니다. 혹시 커피 때문에 오전에 속이 불편하거나 자꾸 피곤해서 커피를 연거푸 마시게 되는 경우가 있으신가요? 그건 커피의 문제가 아니라 수면 질이나 수분 상태를 먼저 점검해야 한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요즘 커피와 어떤 관계를 맺고 계신가요? 내게 맞는 커피 루틴을 찾으셨다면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그 경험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또 다른 분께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혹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몸이 좀 이상하다 느껴본 적 있으신가요? 조금 어지럽거나 균형이 잘 안 잡히는 느낌, 팔이 약간 무거운 것 같거나 말이 평소보다 어눌하게 나오는 순간, 아, 그냥 좀 덜 잔 것 같아. 자세가 불편했나 봐. 이렇게 생각하고 그냥 넘기신 적 아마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제발 그런 순간을 그냥 지나치지 마십시오. 그것은 뇌가 우리에게 보내는 작은 경고, 조용한 적신호일 수 있습니다. 특히 육십 세 이상 시니어 분들께는 더 그렇습니다. 아침 시간대에 느껴지는 가벼운 어지럼증, 잠깐의 손발 저림, 한쪽 팔다리에 힘이 빠지는 느낌은 그저 노화나 피곤 때문이 아니라 뇌혈류 저하 혹은 일과성 허혈발작 티아이에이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티아이에이, 즉 미니 뇌졸중은 몇 분 내에 증상이 사라질 수 있어서 많은 분들이 그냥 지나치곤 합니다.
하지만 이것이야말로 진짜 뇌졸중이 곧 다가올 수 있다는 가장 강력한 경고입니다. 특히 이 발작은 아침 시간대, 즉 몸이 수면 상태에서 깨어나는 전환 시점에 자주 발생합니다. 만약 그런 증상을 경험하셨다면 절대 기다리거나 스스로 해결되기를 바라지 마십시오. 그날 느낀 증상과 시간을 메모해 두시고 반드시 주치의에게 바로 상담을 받으셔야 합니다. 요즘은 어르신들을 위해 간단한 증상, 기록 앱이나 수첩도 많이 나와, 나와 있으니 하루아침의 느낌이라도 꼭 기록해 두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우리의 몸은 참 현명합니다. 갑작스런 어지럼, 피곤함, 멍한 기분. 그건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우리 몸이 도와달라고 조용히 말하고 있는 순간일 수 있습니다. 혹시 그런 느낌을 받은 아침이 있으셨나요? 댓글로 경험을 남겨주세요. 그 이야기가 지금 비슷한 고민을 하고 있는 다른 분에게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조금 개인적인 질문을 드려도 괜찮을까요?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소변이 마려운 걸 느끼면서도 그냥 누운 채로 더 버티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일단 날씨 좀 보고 뉴스 헤드라인 좀 훑고 커피 한 잔 마시고 나서 그렇게 시간을 보내다 보면 어느새 아침 첫 배뇨를 몇 분, 심지어 몇십 분씩 미루는 경우가 생깁니다. 사소해 보이지만 이 작은 습관이 뇌와 심장에 주는 부담은 생각보다 큽니다. 밤새 우리 몸은 소변을 저장해왔고 아침엔 방광이 가득 찬 상태가 됩니다. 그런데 그 상태에서 배뇨를 억지로 참게 되면 우리 몸은 스트레스 상태로 전환됩니다. 이때 코르티솔과 아드레날린 같은 스트레스 호르몬이 분비되고 이는 곧 혈압 상승과 혈관 수축으로 이어집니다. 특히 고혈압이나 심장 질환이 있는 분들에겐 이 아침에 짧은 참는 행동 하나가 뇌졸중 위험을 눈에 띄게 높일 수 있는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가득 찬 방광은 심장에도 부담을 줍니다. 특히 부정맥이나 심장판막 질환을 가지고 계신 분들에게는 이로 인해 심장 박동에 불균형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높은 혈압, 플러스 불규칙한 심장 리듬. 이 조합은 뇌의 혈전을 만들고 결국에는 뇌졸중으로 이어질 수 있는 위험한 조합입니다.
하지만 이 모든 위험은 단 몇 걸음으로 예방할 수 있습니다. 눈을 뜨자마자 스마트폰을 보기 전, 커피나 약을 드시기 전에 먼저 화장실에 다녀오십시오. 이건 복잡한 건강 습관도 아니고 돈이 드는 치료도 아닙니다. 그저 몸이 보내는 신호에 귀 기울이고 응답해 주는 것, 이것만으로도 뇌와 심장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혹시 그동안 아침 소변을 참는 습관이 있으셨나요? 또는 어떤 계기로 이 습관을 바꾸게 되셨나요? 댓글로 나눠주세요. 당신의 경험이 또 다른 누군가의 건강을 지켜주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함께 살펴본 아침 습관 일곱 가지를 잠시 되돌아볼까요? 뇌졸중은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오는 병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매일 아침 우리가 반복하는 작은 선택들, 그 하나하나가 서서히 쌓이면서 우리 뇌와 몸에 조용한 압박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물 한 잔을 건너뛰는 것, 일어나자마자 벌떡 움직이는 것, 어지럼증을 그냥 넘기는 것, 빈속에 커피를 마시는 것, 짜게 먹는 습관, 약을 제대 안 챙기는 것, 그리고 소변을 참는 그 몇 분. 이 모든 사소해 보이는 행동들이 결국엔 뇌혈류를 떨어뜨리고 기억력과 균형을 흔들고 삶의 독립성을 위협하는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사실은 여러분은 이미 그 변화를 시작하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통해 하루 아침의 선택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그것이 여러분의 건강과 품위를 지키는데 얼마나 큰 역할을 하는지 함께 배웠습니다. 전부 다 바꿀 필요는 없습니다. 단 한 가지 습관만이라도 이번 주부터 실천해 보세요. 천천히 일어나기, 아침 물 한 잔 챙기기, 약을 규칙적으로 먹는 것처럼 작은 변화들이 뇌를 지켜주고 오랫동안 기억력과 자립성을 유지하는 데 큰 힘이 되어줄 것입니다. 혹시 오늘 영상에서 가장 놀라웠던 내용은 무엇이었나요? 또 이번 주에 먼저 실천해 해보고 싶은 습관은 무엇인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그 이야기 하나가 지금 이 순간 다른 어르신의 삶을 바꾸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이곳에는 여러분의 건강과 삶의 지혜를, 지혜를 지켜줄 따뜻한 정보들이 가득합니다. 다른 영상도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 천천히 하나씩 시청해 보시고 당신만의 건강 루틴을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아침은 소중합니다. 그리고 당신의 건강은 더더욱 그렇습니다.